집에서 즐기는 대한민국 부동산 임장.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위파크 마륵공원, 네, 사전점검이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어요.
네. 네네.
시간 참 빨라요.
아, 그쵸.
그죠? 네. <laughs> 마륵공원 위파크 이렇게 분양한다고 했을 때 영상 찍고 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또 사전점검하는 시기가 와버렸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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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laughs> 네, 오늘 위파크 마륵공원, 네, 어떤 부분을 소개시켜 주실 건가요?
음. 네. 이제 사전점검 날짜가 나왔어요.
네네.
다음 달 11월 8일부터 10일까지 3일간 이렇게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요즘 좀 문의가 많이 그래서 늘었던 것 같아요.
네네.
이제 입주도 앞두고 있고 해서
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진척이 다 됐기 때문에 기존의 분양가는 어떻게 됐었고 실제로 거래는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있었는지 이런 부분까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음.
이제 마륵공원이 아시는 것처럼 총 세대수는 917세대 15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음. 네. 그렇죠.
지하 3층부터 지상 20층까지의 규모로 해서 평형대는 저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84 타입하고 그다음 135제곱하고 요렇게 두 가지 이렇게 면적으로 구성이 되고 있습니다.
20층. 음. 네. 네. 음. 위치도 좋고 세대 수도 좋고, 네, 타입의 어떤 구성도 보면 참 괜찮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84 타입도 다양하게 취향에 따라 골라볼 수 있을 것 같고, 또 84만 있으면 또 아쉽거든.
네. 네.
네, <laughs> 135제곱미터도 224세대 가량이, 네, 구성이 되어 있고 한 25%가량 정도가 135제곱미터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러거든요. <laughs> 네. 정말 구성이 좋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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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분양가도 괜찮았어요.
분양가 지금 돌아보면 그때도 괜찮았는데 돌아보니 더 괜찮은 그런 분양가인데요.
네, 지금 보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저희 84 타입 기준으로 해서 평균 총 분양가가 5억 3천에서 5억 5천까지 이제 고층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고요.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전용 135제곱 같은 경우는 이제 9억 4천에서 9억 5천까지 발코니 확장비 포함 가격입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분양 당시 경쟁률이 최고 22.6대 1, 평균 경쟁률이 14대 1 수준 정도 됐었습니다.
어휴, 그러니까요. 야, 그러니까 선방했었어요. 그죠? 네, 선방했다고 봐지고, 이 분양가 자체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괜찮다라고 또 느끼는 부분은, 예전에 우리 그 임동에 있는 중흥 S클래스 두산위브 제니스 그 단지와도 분양가가 비슷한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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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요.
네, 정말 괜찮았던 단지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 평당 분양가도 나올 수 없어요, 이제.
네, 그렇죠.
이 정도 퀄리티에, 이 정도 세대수에, 네, 평당 1,618만 원, 발코니 확장까지 포함하더라도 평당 1,700만 원 정도니까, 와.
이제 이런 건 어렵다고 봐야죠. 네, 네, 1700. 그렇죠. 어떻게 보면 뭐 반쪽, 요즘 나오는 분양하는 뭐 좋은 단지들의 반쪽 수준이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이제 뭐 신축으로 나오는 곳들은 뭐 3천을 넘네 어쩌네 이런 소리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이 분양가에 대해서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그 분양가를 인정하고 가는 거지 납득을 못해서 못 산다라고 생각해버리면 접근 자체가 불가능한 거죠.
맞아요.
네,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타입별 특징을 좀 보면 네, 단지 구성도 참 좋다.
네네네.
이런 느낌이 듭니다.
네.
네, 직사각형 모양의 길쭉하게 이렇게 단지가 구성이 돼 있고 또 뒤쪽으로 이렇게 산이 또 있잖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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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런 것들도 굉장히 삶의 여건에서 봤을 때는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느낌 좀 들고, 네, 쭉 올려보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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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네.
커뮤니티. 커뮤니티는 요즘에 정말 이제는 요 정도의 커뮤니티는 기본이 돼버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작은 도서관으로 해서 독서실, 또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탁구장, 네, coworking space, 다 있어요, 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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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있을 건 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중요한 부분이죠.
네. 최근 이제 실거래가 그래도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는 곳이 여기 위파크 마륵공원이에요.
네네.
네네. 눈에 띄게 그래도 거래가 꾸준히 되고 있는 곳인데요.
그러네요.
이제 입주를 앞두고 있다 보니까 실거래가가 조금씩 상승세를 지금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쭉 보시면은 이제 제가 2025년 금년 8월 달부터 이제 이번 10월 달까지 이렇게 거래가 이렇게 있었던 거거든요.
네. 네네.
보시면은 어느 정도 이제 그 기준 층수가 거래됐던 게 2층부터 19층까지 고르게 거래가 되었었고요.
네.
거래가는 이제 5억 초반부터 5억 후반까지 이렇게 해서 평균가는 이제 5.6억 정도 요 전후로 해서 거래가 되고 있었고요.
네. 네.
특징이라고 한다면 여기는 실거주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그래도 좀 인기가 있었어요. 실거주 수요가 집중된 주력 타입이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또 중층에 대한 선호도는 조금 더 높았고 프리미엄이 조금 형성이 되어 있었어요.
네. 네.
요즘 마피가 엄청 심하잖아요.
그렇죠. 네. 요런 단지가 초반에 참 견고하다라고 느끼는 것이 이 시기 자체가 투자로 접근하기 굉장히 어려운 시기였잖아요.
네. 네. 네.
그럼으로 인해서 단지가 조성되는 것, 또 이렇게 어떤 인프라가 구성되는 것들을 보았을 때 요쪽은 초반부터 살기 좋은 느낌이 좀 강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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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철 1호선에 그다음에 학군도 만호초 인기 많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
예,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도 인기가 있는 것 같고, 이제 84타입 기준으로 해서는 그래서 분양가 대비 한 10에서 15% 정도, 요 정도의 이제 프리미엄 형성돼서 거래가 되었고요.
네.
그 다음에 135타입 51평 보시면 이제 거래가 꾸준히 되고 있어요.
야, 요것도 참, 네.
많지는 않지만.
예. 이 가격적인 해자가 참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요즘은 그렇죠.
있을 수 없어요.
요즘은 50평형대가 이 가격이면 야, 말도 안 되는 거죠.
예. <laughs> 그렇죠.
아, 참 좋습니다.
그래서 7층부터 한 18층까지 해서 거래가가 이제 9억 중반에서 9억 후반까지 이렇게 최근 평균가는 한 9억 6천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대형 평형이다 보니까 프리미엄이 많이 붙진 않았어요.
네네. 네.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중층 이상 같은 경우는 동이 조금 차이가 있기는 한데 500에서 이제 최고 2천만 원까지 이렇게, 예, 투자보다는 실거주 중심으로 높습니다.
네. 네. 500에서 2000 정도. 야, 야, 이런 거 보면 내 집 마련하기 참 좋은 시기다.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네.
골라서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기 때문에 요즘 같은 때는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저도 개인적으로 요쪽은 한번 구경을 가고 싶어요.
매수 입장이나. 예.
네, 사전 점검을 통해서라도 꼭 한번 가야 될 것 같고, 네, 우리 대표님과 함께, 네, 우리 구독자님께 또, 네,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한번 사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게요. 네, 사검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다녀오시죠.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매물.
네, 매물 상담.
지금 매물이 지금 저희가 이제 전월세 이제 입주장이 다가온다는 거잖아요. 사전 점검이 되면은 아무래도 입주장이 같이 시작이 되는데요.
네네네.
현재 저희 매물은 이제 전세 시세가 84 타입 기준으로 해서 4억 중반에서 5억 초반대까지
야, 전세 굉장히 세게 보시네요.
요렇게 형성되어 물건이 지금 그렇게 접수가 되고 있고요.
오. 네네네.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는 아마 한 4억대 초중반 정도가 적정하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저희 상무 센트럴자이 같은 경우도 84 타입이 처음엔 4억대 후반도 있었어요.
네. 4억대 초중반. 예.
근데 지금은 매물이 전세 매물이 거의 없기도 하거니와 6억까지 전세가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4억 한 중반에서 5억 초반까지는 형성될 수 있을 것 같고 월세는 이제 5천, 보증금 5천에서 1억에 월 150에서 200만 원 정도 요렇게, 84 기준입니다.
그러죠. 4억 중반에서 5억 초반. 네. 네네. 84 기준. 네네.
매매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5억 중후반, 그 다음에 51평은 9억 한 중후반 요 정도.
네. 야, 진짜, 야, 이 입지 자체도 좋고 세대수로 봤을 때도 그렇고, 네, 이제 이런 곳에서 이 정도의 가격이라면 정말 내 집 마련하기에 참 최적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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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개인적으로.
그럴 수 있어요. 네.
네네.
네.
타입을 우리가 아까 스쳐 지나갔었는데 타입도 보면 다양합니다.
네.
84A 타입, 우리가 전형적으로 많이 찾는 4베이 타입이고요. B 타입 마찬가지, 그다음 C 타입과 D 타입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
네.
C 타입은 우리 흔히 이야기하는 그 타워형, 네, 이런 모습인 것 같고요.
네. 네. 네, 네.
135제곱미터는 정말 그 호불호가 없는 4베이 타입, 네, 요걸로 또 224세대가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
네. 네, 맞아요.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135제곱미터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여기 알파룸도 괜찮고요.
<laughs> 네.
굉장히 인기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여기는 제가 이제 그때 모델하우스 오픈했을 때 그때 다녀왔었었거든요.
네. 아, 가보셨어요?
근데 51평이 말씀하신 것처럼 호불호가 없고 알파룸이나 이런 주방 구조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기대됩니다.
네.
네, 이 타입에 대해서는 일단 사전 점검 전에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우리 대표님과 함께 이 모델하우스, <laughs> 네, 요거 통해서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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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네.
네, 오늘 네네 그렇습니다.
아쉽지만.
혹시 요런 매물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디로 연락을 드리면 될까요?
네. 지금 이제 입주 초기에는 저희가 매물이 많아 보일 수 있어요. 이제 뭐 한 매물이 여러 부동산에 이렇게 접수도 되고 하니까 더욱더 많아 보일 수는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실입주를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편이라 실입주 위에는 매물 잠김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네. 음. 아. 그렇구나. 네네. 그렇겠네요.
그래서 입주 전에 이제 뭐 임차나 매수 원하시는 분들 또는 남들보다 조금 유리한 조건으로 매매나 임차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서둘러서 진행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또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네. 네.
사전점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 궁금한 부분이에요.
네. 네.
조만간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렇다면 이 매물 의뢰나 상담은 어디로 드리면 되나요?
네.
<laughs>
저희가 지금 좀 문의가 많아지고 있어요. 네, 실입주, 뭐 전세, 매매 저희 상담 지금 받고 있고요.
그래요?
매물 접수 중이니 저희 에브리치 부동산으로 많이 연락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네.